영상 잘 보셨나요? 영상에서와 같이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물건은 토지입니다. 토지. 제가 있는 현재 위치가 경상북도 경주시 동방동입니다. 동방동 통일전 인근에 위치한 토지고요. 경주 울산 국도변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또 버스 정류장 보이시고요. 토지 위치는 바로 여기 보이는 여기 좌측에 보이는 요 토지가 되겠어요. 요 토지.
음, 영상에서 그 토지 모양은 보셨죠? 그리고 제가 드론을 삼백육십 도 회전을 시켰는데 위치가 여기 울산 방향을 바라보고요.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렸습니다. 맞은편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 일반 상업지역이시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경주 쪽 보여드렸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원위치로 왔습니다. 그렇게 왔고요. 여기 지금 용도 지역이 자연 녹지 지역입니다. 자연 녹지 지역. 그리고 지목이 전입니다. 전. 근데 여기 지금 지구가 많이 돼 있어요. 지구, 지구 지역이 있는데 자연 뭐 경관지구, 뭐 특화 경관지구, 그리고 역사문화 환경보존지역, 이렇게 지금 여러 지역들이 속해 있습니다. 일반 자연 녹지 토지보다 어, 개발 행위에서는 제약이 좀 있다는 말씀이시겠죠, 그죠? 그거 참고하시고요. 하지만 건축행위, 그러니까 개발 행위하는 데는 문제는 없으니까 어, 전혀 여의, 개의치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도로변, 도로변에 위치해 있죠. 그리고 아까 보였다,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이쪽으로 가면은 울산이고요. 울산. 그리고 불국사까지, 불국사 가는 방향인데 불국사까지는 한 오 분? 불국사까지 한 오 분 정도 걸리고, 이쪽으로 가시면은 경주 가는 방향인데 경주시까지, 경주 시내까지요. 여기, 여기 어차피 경주니까 경주시까지, 경주 시내까지 차량으로 한 십 분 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지금 전지라고 했는데요. 뭐 전으로 사용하고 계시고요. 영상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여기 토지 하나 보이시죠? 경계는 확실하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높이가 조금 틀리신데 이쪽하고 이쪽하고 여기가 국유지죠. 국유지. 국유지고 여기가 해당 매도인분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밭으로 지금 사용하고 계신데요. 도로 기준으로 봤을 때 이쪽이 동북향이 됩니다. 동북향, 동북향. 아까 제가 지구 말씀드렸는데 지역, 지구요, 지구. 여기가 지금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지역이거든요. 드론 영상 보시면은 집들 보시면 전부 다 지붕이 다 한옥이시죠, 한옥. 뭐 경주가 뭐 역사 문화 도시이기 때문에 뭐 한옥으로 다 지을 수도 있는데, 이 역사 문화 환경 보존 지역의 건축 규제 중에 하나가 그 구역 내에 있는 건축물은 지붕을 비대칭으로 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박곡지붕이나 저런 한옥 기와집으로 많이 지으시죠. 그것도 참고하십시오. 계속 설명해 나갈게요. 여기 경계면은 도로를 기준으로 방향은 북동향이 되시고요. 북동향이요.
이쪽이 남쪽입니다. 이쪽이 남쪽. 토지 경계는 여기 도로를 기준으로 제가 좌측면 그리고 뒤편 우측으로 가드릴 건데 확인해 보십시오. 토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좌측 기준면이거든요. 토지 경계는 거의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건 지적 측량을 해 보셔야 되겠지만 토지 경계는 거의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 여기 인접 토지거든요. 그 경계에 따라서 지금 여기 두렁이라 그래야 되나? 두렁? 요 지금 경계로 쭉 가면 됩니다. 여기 여기 경계인 것 같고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토지 모양. 그리고 뒤편은 저기입니다. 저기. 여기 고추도 심으시고, 뭐 저 앞에는 뭐 풀 같은 거 심으신 것 같은데 저 채소인가? 뭐 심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좌측 끝 지점이거든요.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보이시죠? 요 일반 상업지역 맞은편에 있습니다. 이 토지. 그리고 뒷면, 뒷면은 밑으로는 저 밑에 답지가 하나 있는데 굉장히 높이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기하고는 거의 뭐 대략 눈으로 봤을 때는 한 십 미터 정도는 차이 나는 것 같은데, 십 미터, 오 미터? 오 미터 해야 되겠다. 오 미터 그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그렇게 생겼고요. 요렇게 뒤편에서 정면을 봤을 때 토지 모양입니다. 그리고 위치 그렇고요. 그리고 정면에서 봤을 때 좌측 경계선, 좌측 경계선 음, 보여드렸고, 그 뒤쪽이고, 우측 경계면은 저 뒤쪽 끝에 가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쯤인, 이쯤인데 이쯤 이렇게 보시면 이렇습니다. 토지 모양 그렇고요. 도로에서 봤을 때 우측 경계면 여기도 밑에 토지하고 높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 여기 한 이, 삼 미터 나시는 것 같은데 좀 높이 있으시고, 그리고 바로 옆에는 저 배수로 저 하천이 흐르고 있고요. 하천, 조그만 하천이요. 공사는 다 돼 있으시네요. 제방공사요. 여기 이렇게 우측면입니다. 우측면. 그리고 여긴 지금 여기서 물탱크 하나 갖다 놓으셔서 물 땡겨 쓰시네요. 바로 하천에서 물을 바로 땡겨 쓰시는 것 같습니다. 요런 모양으로 요렇게 나 있습니다. 거의 저 지적도상 경계면이랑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으시고요. 그리고 토지 모양은 이렇고요. 토질은 나쁘지 않고요. 좋습니다. 요즘 뭐 심은 거지? 꽃이 막 보이는데요. 제가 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은 토지 모양 이렇습니다. 그렇고요. 여기 자연녹지지역, 제가 면적을 말씀드렸나요? 안 드린 것 같은데. <laughs> 자연, 자연녹지지역이고요. 토지 면적이 칠백삼십이 평입니다. 칠백삼십이 평. 뭐 영상에서 보셨으니까 뭐 굳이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칠백삼십이 평이고 지목이 전지입니다. 전지. 그, 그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제가 금일 저 맞은편에 보이는 단독주택 영상에서 아마 표시해놨을 거예요. 저기까지 같이 촬영하라고 왔는데 시간 관계상 그냥 가야 될 것 같네요. 갔다가 조만간에 다시 한번 여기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때 저기 단독주택 저 영상은 찍어서 업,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토지고요. 여기 토지 매수 희망하시는 분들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뒤편에 역시나 물건, 물건 설명 영상 올려드리거든요. 확인하셔서 다시 지목, 지역, 지구 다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토지 매매 가격 그리고 특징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촬영 마칠게요. 감사합니다.